오늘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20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의 탄생은 하늘엔 영광, 땅에서는 기쁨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최고의 경배와 그리고 칭송과 축하를 드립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쳐나는 모 성탄이 되시기를 모두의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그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시인 김현승님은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집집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기쁨이 넘치는 가장 큰 영혼의 명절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시인은 크리스마스를 영혼의 명절이라고 표현합니다. 왜 크리스마스가 여러분 우리 영혼의 명절이 될 수 있을까요? 명절하면 어떻습니까? 온 가족이 다 모이죠. 온 가족이 모여서 따뜻한 사랑을 나눕니다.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그리고 만들어서 서로 나누어 먹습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이야기하면서 서로서로 따뜻한 정이 오가고 하는 것이 바로 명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명절에는 감사가 있고 그리고 기쁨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탄절은 그런 점에서 우리 영혼의 명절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내 영혼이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새롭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의 탄생으로 우리의 마음과 환경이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탄절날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문제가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의 탄생으로 여러분의 모두에게 기쁜 소식과 축복의 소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당시 팔레스타인에는 3월에서 이 11월 사이에 양들을 들판에 내어놓고 방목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근방, 특히 베들레헴에서는 성전 제사에 필요한 양을 충당하기 위해서 1년 내내 그리고 겨울 12월에서 2월에도 양을 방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6세기 당시 서방교회 학자들은 이를 근거로 해서 예수님의 탄생일을 12월 25일로 잡았습니다. 여러분 정통적인 기독교 역사에 의하면 예수님의 탄생 당시 팔레스타인은 겨울철이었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 틀림없이 이때는 팔레스타인의 겨울 날씨가 그러하듯이 비가 많이 오고 추웠을 것입니다. 더욱이 베들레헴은 해발 600m의 고산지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밤중에 목자들이 들판에서 양을 지키는 것은 매우 어렵고 힘든 작업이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자들은 성전에 바쳐질 희생의 양, 즉 제물을 돌보면서 밤이 다 하도록 들판에서 밤을 지새웠던 것입니다. 오, 마치 온몸을 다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헌신과 봉사라는 그런 심정으로 말입니다. 그러기에 목자들은 그 신분이 미천하고 보잘것없음에도 불구하고 많고 많은 그 유대 사람들 가운데서 최초로 구주 탄생의 복된 소식을 접하는 놀라운 영광의 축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은 최초의 인물이 다름 아닌 바로 베들레헴의 들판의 양치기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목자들은 그 신분이 미천하고 지극히 미약하여서 그 당시 유대 법정에서는 증인으로 설 수 없는 그런 직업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이러니컬하게도 바로 이렇게 미천한 목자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최초로 접하는 큰 영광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 본문을 통해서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탄생은 하늘의 영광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영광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구절을 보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자들 앞에 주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르는지라 라고 말씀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목자들을 두루 비칠 때에 목자들이 어떤 형태로 변하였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었습니다. 아니면은 여러분, 목자가 주의 영광이 두루 비칠 때 어떻게 갑자기 부자로 변하고 또 귀족으로 변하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목자들에게 비쳤을 뿐입니다. 여러분, 목자들은 천사들로부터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탄생했다는 소식만 들었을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점에서 한번 주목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즉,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영광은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영광으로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땅에 속한 부나 명예나 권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고 싶어 하시는 영광은 바로 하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과 성령과 영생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특별히 천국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땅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하늘의 영광의 상급을 잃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2절에 보면 구제할 때 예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말을 하지 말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들 중에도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땅의 영광을 구하고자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고 비천한 자가 세상에 명예를 얻게 된다고 여깁니다. 그들은 물론 여러분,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하나님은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자에게 이 세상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돈이나 명예나 그런 권세는 그 자체가 하늘의 영광이 아닙니다. 돈이나 명예나 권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일시적인 수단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은 바로 하늘의 영광입니다. 이 하늘의 영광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이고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영광입니다. 특히 하늘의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 유업을 얻는 그런 영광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1장 3절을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라고 말씀합니다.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바로 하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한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땅의 영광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을 주시는 구세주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예수님을 섬기되 하늘의 영광을 구하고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여러분 땅의 영광을 얻고자 예수님을 쫓는 사람들은 가룟 유다처럼 배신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과 분리되는 불행을 당할 수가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 오늘도 땅의 영광을 얻으려고 주를 쫓는 성도가 있다면 속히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은 땅의 영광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빌립보서 3장 19절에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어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 나라와 그를 먼저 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땅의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여러분 땅의 것을 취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먼저 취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탄생은 온 인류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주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10절에 보면 천사는 목자들에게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온 백성이란 바로 유대 민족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인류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큰 기쁨의 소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온 인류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는 그 이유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첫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에게 죄로부터의 탈출구를 마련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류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두 아담 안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그런 죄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아담의 죄를 지니고 태어났기에 온갖 불의와 죄를 범합니다. 죄는 여러분 온 인류를 불행하게 만드는 악의 권세입니다. 선진국도 여러분 후진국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교육으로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종교로도 여러분 해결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죄로부터 해방할 수 있는 탈출구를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이 죄의 탈출구는 바로 십자가의 대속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의인으로 인정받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에 큰 기쁨이 소식이 되는 이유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최대 문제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죽음의 문제는 예수님께서 탄생하기 전까지 인류가 풀지 못한 문제였습니다. 사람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누구나 다 죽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지만 다 죽음을 피하지 못합니다. 모든 인류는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죽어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죽음은 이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사실입니다. 죽음은 절대 운명입니다. 온 인류의 보편적인 비극이죠. 나도 죽고 너도 죽습니다. 필경 다 모두 다 죽습니다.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사람들은 불로초를 구하기도 하죠.
또 자신들이 만든 종교에 의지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는 유전자 생명공학에 희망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모두 다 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인류에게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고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면 예수님처럼 죽음을 이겨서 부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죽음 뒤에 있는 하나님의 영원한 멸망의 심판에서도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탄생하심으로 구원의 빛이 누가복음 1장 79절에 보니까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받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의 탄생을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어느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기쁜 소식이 아닙니다. 너와 나 모두 온 인류 모두에게 아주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믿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소식이 여러분에게 제일 큰 기쁨입니까? 어쩌면 자식이 잘 되는 것, 아니면 돈을 많이 버는 것, 여러분이 바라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것, 네, 모두 다 잘 되어야 합니다. 네, 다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기쁨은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더 큰 기쁨은 오직 영원성을 가져다 주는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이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이 기쁨의 소식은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이 복음을 우리 성도들에게 만방에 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첫 복음의 기쁜 소식은 천사가 전해 주었습니다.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라고 천사가 이 기쁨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네, 그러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 기쁨의 소식, 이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해서 이 복음이 온 백성에게 전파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사야 52장 7절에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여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발이 아름다운 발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름다운 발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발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성탄의 기쁨을 흑암에 앉아있는 저들에게 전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과 교제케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11절에서 12절을 보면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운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메시아가 탄생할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강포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가 곧 구세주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구원하실 구주의 등장이 너무 시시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사들은 구주가 아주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하늘에서 강림하셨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구유에 갓 태어난 아기가 구주라고 그렇게 전했습니다. 여러분, 온 인류의 구주가 한 인간으로 태어나셨다라는 그런 소식이겠죠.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우리 같은 평범한 인간의 모습으로 여인을 통해서 출생하셨는지를 여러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천사를 본 목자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매우 무서워했다라고 9절에 말씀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사가랴나 마리아도 무서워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주의 천사를 본 모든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성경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도 이사야 6장에 보면 하나님을 배웠고 두려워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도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 8장 27절에 보니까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라고 말하는데요. 다니엘은 아예 하나님을 보고 앓아 누워버렸습니다. 아파버렸습니다. 여러분, 기드온 사사기 6장 22절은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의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라고 말하는데, 기드온은 천사를 보고 자기가 죽는 줄로 알고 너무 많이 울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에 있는 신앙의 위인들도 하나님의 천사만 보아도 그렇게 무서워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죄를 지닌 인간이 거룩한 하늘의 존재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치 죄를 짓고 도피하는 범인이 경찰을 보면 무서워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무서움의 크기란 또 이렇게 도저히 비교할 수가 없겠죠. 그런 까닭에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뵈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여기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직접 본다면 엄청난 공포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 담대한 모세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만 보고도 심히 떨면서 무서워하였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1절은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무서워서 떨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아이 때문에 화가 나서 폭발했습니다. 그런데 방안이 갑자기 안개구름으로 가득 차게 될 때 너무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세 번을 세 번을 외쳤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크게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세 번 소리를 쳤을 때 제 눈에서 찰카닥 하는 소리와 함께 그 안개구름은 사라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우리 같은 죄를 지은 범인들이 하나님을 직접 뵌다면 예배하고 예배고 봉헌이고 할 것 없이 기절부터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 보이게 확 나타났다면 여러분 다 기절할 것입니다. 그 영광에 이렇게 눈을 뜨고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제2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그분도 직접 뵈면 엄청난 두려움에 우리를 휩싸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15장 5절에서 7절로 변화산상에서 변화된 예수님의 영광의 형체를 본 제자들은 굉장히 무서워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셔서 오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것은 무서움이 없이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과 교제케 하시려고 인간으로 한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누가복음 1장 70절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시려고 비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탄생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고 그 높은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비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리스도 희생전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으로 히브리서 10장 19절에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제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해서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여러분 성령을 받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가능해졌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를 위해 끝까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번째는 예수의 탄생에 잃어버린 죄인들을 되찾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13절 14절을 보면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천군 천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축하를 부르는 내용입니다. 그들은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원래 천상천하의 영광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시편 93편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말씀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창조주로서 온 천지 만물의 통치자로서 본래 모든 영광을 지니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영광의 흠집을 내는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왕의 백성이 반역을 한다면 그것은 그 왕의 영광에 먹칠을 하는 셈입니다. 그렇죠? 자녀가 여러분 탈선한다면 그것은 그 부모의 얼굴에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서 최고 최선의 존재라고 창세기 1장 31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심혈을 기울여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피조물입니다. 사실 다른 피조물, 즉 인간 외의 모든 삼라만상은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다스리고 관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의 중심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것들을 창조하신 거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인간들을 만드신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를 통해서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인간이 아담과 하와 때부터 사단의 유혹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을 스스로 배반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후손들조차도 계속적으로 불신앙으로 행하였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에 얼마나 큰 수욕이 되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배신한 이 인류의 마음을 다시 찾으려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피를 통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은 기쁘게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누가복음 15장 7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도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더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들은 하늘의 하나님의 그 영광을 우리의 죄로 흠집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서 죄인들을 구원하심으로 상처받았던 영광을 복구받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은 성도와 성교회와 성도들의 복음 전파를 통해서 영광을 받고 계십니다. 여러분, 종말의 때에 하나님이 사단과 죄인들을 모두 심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속의 섭리를 완성하시면서 완전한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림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 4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보다 전도하여서 불신 이웃을 하나님의 품에 되돌려드리는 일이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여러분 전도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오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찬양으로 결론을 맺겠습니다. 찬송가 121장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나신 날 목자 영광 볼 때에 천사 찬송하는 말 예수 과연 나셨님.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천사 노래 듣고서 베들레헴 가보니 나신 아기 누군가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목자처럼 우리도 나아가서 엎디세. 오늘 다윗성에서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